잘 있었니?
처음에 미란이는 다른 아이들과 처음 만났을 때처럼 장미에게 다가가지만
장미야.
장미야, 언니가 인사하지 않냐?
아, 괜찮아요, 박사님. 방해하기 싫어요. 그럼 또 보자, 장미야.
장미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코난을 좋아하고 있음을 깨달아 버립니다.
혹시 지금 내가 일부러 피한 건가? 말도 안 돼. 그렇게 힘들었으면 박사님이랑 같이 파라솔 밑에나 있었을 것이지.
그러게 말이다.
어, 도망치는 것 같아서 그러기 싫었어. 뭐?
도망치더니 상어라도 나왔냐?
바보 같긴. 이런 해수욕장에 상어가 어디 있다고 그래. 상어가 아니라 돌고래야. 그래, 바다의 인기 동물. 어둡고 차가운 깊은 바닷속에서 도망쳐 나온 험악한 상어 같은 걸로는 상대도 할 수 없는 돌고래 말이야.
어? 장미는요?
방에서 자고 있어요.
입맛이 없다면서 저녁은 안 먹겠대요.
그래?
어머머, 뭐야? 너 그 갈색머리 꼬마한테 은근히 관심 많다?
그냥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 애랑은 별로 친해지지 못했거든. 눈이 마주쳐도 피해버리고. 혹시 날 싫어하는 거 아닌가 몰라.
혼자 희생하기로 작정하고 용기를 내서 그 파렴치한 범죄자한테 천벌을 내렸는데 이게 뭐야? 너희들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아, 안 돼요. 어.
미란아.
용기라는 단어는 좋은 일을 할 때 쓰는 정의로운 말이에요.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사람이 써서는 안 되는 말이라고요.
용기. 좋은 일을 할 때 쓰는 정의로운 말. 내 이름은 홍장미라고 해. 잘 부탁할게.
하지만 코난을 돕는 행동은 곧 도일이를 미란이의 곁으로 보내는 것이므로 착잡한 마음으로 이둘을 지켜봅니다. 하필이면 미란이가 장미의 언니와도 겹쳐 보여서 장미는 미란이를 미워할 수도 없는데요.
그 갈색머리 여자애한테서 비켜! 살고 싶으면 어서 움직여!
안 돼! 가만히 있어!
거기 너! 어서 비키란 말이야!
그만둬요! 내가 경찰을 불렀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알았지?
미란이는 장미의 속마음은 모르지만 그녀를 아끼며 둘 사이에는 현재까지도 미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습니다.